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중기부에서 진행하는 중소기업 챌린지 진단 지원 사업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챌린지 진단 지원 사업은 금년에 총 1차, 2차로 진행이 되는데요. 1차 사업 같은 경우는 지난 4월에 공고가 돼서 7월까지 마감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2차 공고가 떴는데요. 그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이 사업의 목적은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중소기업을 운영하는 사장님 입장에서 각 분야별로 문제가 많을 겁니다. 예를 들어서 재무관리라든지 생산관리, 품질관리, 각 분야별로 문제가 있는데 이런 문제에 대해서 전문가가 투입이 됨으로써 원인을 진단하고 그리고 솔루션도 제공하고 그리고 정책자금까지 연계 지원을 함으로써 여러분들 기업의 경쟁력을 강화하는 데 그 목적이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업 예산은 총 2억 5천으로 이렇게 책정이 됐는데요. 약 100개사 내외가 혜택을 볼 것 같습니다. 상반기에 50개사가 이미 진행이 됐고요. 하반기에 나머지 50개사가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하반기 사업 기간은 7월부터 10월까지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요. 지원 분야는 총 3개 분야입니다. 그래서 재무관리라든지 생산관리, 품질관리입니다. 그래서 상반기에는 여기에 마케팅 관리까지 있었는데요. 이 마케팅 관리는 예산이 소진되어서 이번에 2차에서는 진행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3개 중에서 여러분들이 택일하셔야 됩니다. 사업 수행기관은 중진공이고요. 지원 절차는 중진공 홈페이지에 여러분들이 들어가셔서 신청 접수를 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잠깐 중진공 홈페이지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글이나 네이버 검색창에서 이렇게 중진공이라고 치시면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메뉴가 이렇게 뜨는데요. 이거를 클릭하고 들어가시면 팝업창이 이렇게 뜨는데요. 이 팝업창도 잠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이 내용은 뭐냐 하면 7월 정책자금 신청을 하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서울과 지방소재 중소기업 같은 경우는 월요일 7월 15일 오전 10시부터 7월 16일 화요일 오후 5시까지 신청을 받고요. 경기와 인천 소재 중소기업 같은 경우는 7월 17일 수요일부터 7월 18일 목요일 오후 5시까지 이렇게 받습니다. 신청 방법에 대해서는 일전에 제가 올려드린 동영상을 여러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팝업창을 끄시고요. 보시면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홈피에 클릭을 하시고 들어가시면 여기에 또 이렇게 배너가 뜹니다. 그래서 챌린지 진단 참여기업 모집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요. 이거를 바로가기를 클릭해서 들어가셔서 여러분들이 온라인 신청하셔도 됩니다.
여기서 신청 서식이 4개가 있는데요. 이거를 다운로드 받아서 작성하셔서 업로드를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들어가셔도 되고, 그리고 여기에 지원사업에 마우스를 갖다 대면 중소기업 진단사업 메뉴가 있습니다. 여기에 온라인 신청을 클릭하고 들어가셔도 똑같은 화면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아까 얘기했던 신청 서식 다운로드 하시고 작성해서 업로드 하시고, 그리고 온라인 신청, 회원 가입하시고 온라인 신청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잠깐 보고 왔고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신청을 하시면 중진공에서 선정위원회에서 이제 여러분들을 심의하고 선정을 하게 됩니다. 24일 선정을 하고, 그리고 7월 말까지 선정기업에 대해서 협약 체결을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총 금액의 20%를 여러분들이 자부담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선정되시면 자부담을 20% 하셔야 되는데, 전문가에게 이제 납부를 하시고 납부 영수증을 이제 제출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전문가와 여러분 기업과 중진공 이렇게 3자 협약 체결을 7월 말까지 하게 됩니다. 하게 되면 이제 전문가 매칭하고 진단을 이렇게 수행을 하는데요. 8월부터 10월까지 수행을 하게 됩니다. 그 수행 내용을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중진공에서 우수 전문가를 매칭해서 집중 진단을 실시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문가 현장 방문 여부에 대해서 이렇게 동그라미가 쳐져 있는데요. 진단을 2회차에 걸쳐서 합니다. 2manday죠. 2회차에 걸쳐서 진행을 하는데, 수행계획서를 이제 전문가가 여러분들 회사를 방문해서 수행계획서를 작성을 하고, 그리고 3회차부터 8회차까지 이렇게 6manday, 6회차에 걸쳐서 문제 해결을 수행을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각 분야별로 문제, 여러분들이 신청한 분야별로 문제 해결을 수행을 하고, 그리고 9회차, 10회차, 2회차에 걸쳐서 2manday죠. 프레젠테이션 보고서를 이렇게 작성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솔루션을 제공하게 됩니다. 그래서 주 1회를 전문가가 방문하는 걸 원칙으로 하지만 여러분들과 협의를 통해서 최대 2회까지 조율이 가능하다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신청 기간은 7월 10일 수요일부터 진행이 됐고요. 7월 23일 화요일까지 이렇게 진행이 되고, 신청 방법은 앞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던 그런 온라인 화면에서 신청 접수하시면 됩니다. 지원 대상은 작년도 표준 재무제표 기준으로 매출액 50억 원 이상인 기업 중에서 제조업을 영위하는 기업이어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 착오 없으시기 바라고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지원 규모는 50개사 내외입니다. 신청 제외 대상 같은 경우는 이렇게 금융기관으로부터 불량거래처 규제 중인 기업이라든지 국세, 지방세 체납기업, 휴폐 기업이라든지 사행산업, 국민정서상 지원이 부적절한 업종이라든지 또 정부, 공공부문에서 직간접 운영하는 업종이라든지 고소득 자금 조달이 상대적으로 용이한 업종이라든지 여기 예가 나와 있네요. 법무, 세무, 보건, 전문 서비스라든지 금융보험업은 안 됩니다. 그리고 대표자 또는 기업이 보조금법 위반 등으로 참여 제한 중인 경우, 또 대표자 또는 기업이 사회적 물의를 일으켜서 합당하지 않다고 인정되는 경우입니다. 자, 지원 내용을 말씀을 드리면 세계 진단 분야 중에서 택일입니다. 그래서 분야별 말씀을 드리면, 자, 재무관리, 생산관리, 품질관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재무관리 같은 경우는 자본구조, 자산구조, 부채구조 이런 것들이 적정하냐를 보게 되고, 그리고 손익계산서상의 이익구조가 매출액 대비 매출원가를 뺀 매출이익이 적정하냐, 또 여기에서 일반관리비, 판매관리비라든지 이런 것들을 제외하고 영업이익 같은 것들이 적정하게 이렇게 나와 있느냐, 이런 것들의 재무관리 총체적으로 이렇게 여러분들 진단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울러서 수출한 관리, 환어음이죠. 이 환어음 관리를 제대로 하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도 이제 여러분들 문제점 원인 진단을 하고 솔루션을 제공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생산관리를 신청한 기업 같은 경우는 생산원가, 예를 들어서 노무비, 재료비, 경비 이런 것들이 제대로 책정이 돼서 제대로 원가 절감을 하고 있는지, 또 각 제조 공정별로 효율적으로 운영이 되고 있는지, 또 재고는 수불이 제대로 운영이 되고 있는지, 재고관리 그리고 재공관리라든지 이런 악성 재고는 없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적정성에 대해서 진단을 해줍니다. 그리고 생산 설비 유지보수 관리가 제대로 적정하게 운영되고 있는지, 교체 시점을 지난 건 아닌지 여러 가지 이제 적정성에 대한 진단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품질 관리가 있습니다. 검사 표준 구축, 그 다음에 원인 규명, 개선 여부, 제대로 원인을 규명하고 개선을 하고 있는지, 품질 수준 객관화를 위한 표준 인증 이런 것들, 수율 관리라든지 여러 이제 품질에 대한 내용들에 대해서 문제가 있는 부분을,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이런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말씀을 주시면 전문가가 또 그 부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보고 이렇게 솔루션을 제공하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지원 금액 같은 경우는 앞서 잠깐 언급드렸듯이 전문가 등급별로 진단비용의 80%를 지원합니다. 예를 들어서 전문가 등급이 높다라고 하면 총 진단비용 400만 원 이렇게 진단비용을 드리게 되는데, 400만 원이라고 하면 정부가 320만 원, 여러분들이 80만 원 이렇게 부담을 하고요. 그 다음에 전문가 등급이 좀 낮다, 좀 최저 수준이다. 그러면 총 진단 비용 250만 원. 그래서 정부가 200만 원, 여러분들이 50만 원 이렇게 부담을 해서 진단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사업 절차를 말씀을 드리면 앞서 말씀드린 온라인 신청 화면에서 여러분들이 신청 서류를 다운로드, 4개의 자료를 다운로드 받아서 작성을 해서 업로드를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각 진단서 신청 서식의 내용은 이렇게 밑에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심의 선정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신청 요건, 선정 심의위원회 대상 선정을 하고, 그 다음에 외부 전문가들로 구성해서 고득점 순으로 선정을 하게 됩니다. 협약 체결은 선정기업이 전문가에게 기업부담금 20% 납입한 증빙자료를 제출하면 되고요. 그렇게 되면 이제 선정기업, 여러분들과 중진공과 전문가가 3자 표준 협약을 이렇게 체결을 해서 이제 수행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챌린지 진단 수행은 기업 진단을 하게 되는데, 여러분들 기업을 방문해서 문제점을 진단하고 이 문제에 대해서는 이렇게 해결해야 됩니다 라고 솔루션을 이렇게 제공을 하는 기업 진단 완료 보고서를 전문가가 제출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후 관리에 있어서는 여러분들이 전문가도 평가를 하고, 그리고 여러분들 전문가가 수행한 내용에 대해서 만족도가 어느 정도 되는지 이 조사와 함께 기업 진단 결과를 지원받을 수 있는, 여러분들을 지원받을 수 있는 정책자금 연계를 안내를 해드립니다. 정책자금 같은 경우는 앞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당장 내일부터 서울 지방 소재는 월화, 그리고 경기와 인천 소재는 수목, 다음 주 수목 17, 18일, 7월 17, 18일 이렇게 진행된다고 말씀드렸죠. 그 내용에 대해서는 제가 동영상 올려드린 거를 참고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연계 안내를 해드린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챌린지 진단 신청 서식은 진단 신청서라든지 이 내용이 지금 앞서 말씀드렸던 온라인 신청 화면에 들어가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내용이 쭉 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여러분들에게 어디에 문제가 있으면 어디에 문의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챌린지 진단 사업 문의처 관할구역이 있습니다. 여기 수도권 지역에 이렇게 전화번호가 쭉 있고요. 강원 지역 있고요. 충청 지역, 그리고 전라 지역, 경상 지역, 제주 지역. 자, 그래서 여기까지 말씀드렸는데요. 오늘 말씀드린 챌린지 진단 지원 사업 여러분 꼭 신청하셔서 지원 잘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